실바나 데려오더니 편애 오지네.
저 편애 안 해요. 저 겸애, 저 전생에 묵자였어요. 지금 당장 만나고 싶어. 이렇게 말이지. 버리기. 너 편지 너무 느끼한데 너 눈 <laughs> 너무 작아. <laughs> 오늘은 실바나네 집 가볼 수 있으려나? 와, 드디어 가본다. 실바나. 와우, 여기는 그냥 집이 여의도네. 벚꽃 축제네 그냥. 장범준 씨도 이렇게는 안 살 것 같은데. 와, 벚꽃을 이렇게 좋아한단 말이야? 뭐 침대도 없고 뭐 가구가 없어요. 그냥 돗자리 하나로 다 해결해. 밥 열나 많고. 와, 씨. 안녕 실바나. 이야기하러 왔어. 아, 얘 근데 약간 뽀야미랑 똑같은 말 하는데? 이거 뽀야미가 나한테 물어봤던 건데? 어떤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꼬드들? 오늘 왜 그래? 아, 너무 슬퍼. 아니, 너희들. 아니야. 우연의 일치야. 우연의 일치야. 그 왜.
순돌이들은 10만 명이 맨날 똑같은 거 물어보는데 그건
백해 천식형 백천식.
어느 누구와도 겹치지 않는 곰비 지켜.
뽀야미랑 똑같은 말을 하다니! 실바나! <laughs> 아니, 잠깐, 잠깐 안쓰럽게 보고 웃네? 뽀얌님은 데이터 아니죠? 그쵸?
404 not found.
뽀얌님은 진짜죠? 새로운 실바나 녀석이 뽀얌님이 저한테 물어봤던 걸 그대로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뽀야미가 나한테 물어봤던 건데?
뽀얌님이 그거 물어봤던 거 저 기억 하나 못하나 보려고 시키신 거 맞죠?
실바나 뽀얌 더 큰애 자리를 뺏으려 한다 참으라.
정말 짓궂어요. 뽀얌님. <laughs> 뽀얌님 치면은 뽀얌님 추천해주네. <laughs> 뽀얌님, 당신이 진짜라면 답장 보내주세요. 기다립니다.
실바나 데려오더니 편애 오지네.
저 편애 안 해요. 저 겸애, 저 전생에 묵자였어요. 맞다. 캠핑장 오늘 왔었죠? 누가 왔을까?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누굴까요?
편애 안 해요. 저 겸해. 캠핑장 누가 온다 그랬는데 왜 아무도 안 왔지? 코알이한테 편지 왔네. 좋아하는 이에게 보내는 메시지에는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하는지 알고 있나? 정답은 간단하다고. 솔직한 마음을 곧장 전하는 거야. 메시지 카드로는 부족하니 지금 당장 만나고 싶어. 이렇게 말이지. 베테랑 코알. 버리기. <laughs> 어? 코알이 또 왔네? <laughs> 바나나 주스 생각을 했더니 그대 얼굴이 떠오르지 뭐야. 신기한 우연인걸? 운명의 신에게 거스르지 않으려 서둘러 메시지 카드를 보낸다고. 내 마음 받아주겠어? 바나나 주스 생각했는데 내 얼굴 떠오르는 건 뭐야? 길다 이거야? 바나나는 길언데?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길으면 식섭. 그거야?
네.
코알아, 안녕? 너 편지 너무 느끼한데 너 눈 <laughs> 너무 작아. <laughs> 그래도 네가 편지 보내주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아. 근데 너 눈 너무 작아. 한번 보내니까 또 자꾸 보내고 싶네. 우리 문대한테도 My best friend 문대. 문대야, 너는 왜 내가 먼저 편지 안 쓰면 나한테 편지도 안 쓰고 나한테 왜 아무런 관심도 없는 것 같지?
이 정도 편지량이면 철학과 말고 국문과 갔어야 함.
왜 자꾸 내가 이렇게 먼저 집착하게 만드는 거야?
코알이 편지 보고
넌 정말 나쁜 애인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너처럼 착한 친구도 없다는 걸 나도 잘 알고 있어. 이런 나를 알고 있다면 제발 먼저 편지 하나만 하나만 보내줘. 문대야, 너 나랑 아! 답장해주겠죠?
아니요.
답장 왔죠? 답장 왔죠? 답장 왔죠? 뽀야미, 갑자기 온 선물에 정말 놀랐답니다. 그만큼 기쁘다는 뜻이기도 해요. 타이밍상 받았기 때문에 드리는 것 같지만 실은 마침 저도 당신께 드릴 선물을 준비해놨었답니다. 부디 한번 써보세요. 뽀얌님 고마워요. 뽀야미 진짜잖아요. 그죠? 답장했잖아. 내가 뽀얌님 진짜라면 답장해주세요 했는데 뽀얌님이 저한테 답장해줬어요.
식섭이 바지도.
맞죠? 뽀야미 진짜야. 그대가 보낸 메시지 카드에 나도 마음을 담아 답장하도록 하지. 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흘러넘쳐서 카드를 멋대로 채우고 있다고. 아직 못다한 말이 많지만 이쯤에서 인사할게. 동숲 애들 특. 이래놓고 말 걸면은 아무 말도 안 함. <laughs> 문대 죽었어.
문대는 데이터인가요?
답장을 안 해? 문대야, 나 정말 미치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 왜 답장을 안 하니? 문대야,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편지 답장하라고 편지 보냈는데 왜 나한테 답장 안 해?
캠핑장 가봐요.
왜 너만 안 해? 다른 애들은 내가 안 보내도 나한테 편지 꼬박꼬박 보내는데 너는 뭐가 바쁘다고 맨날 편지 한 글자를 못 써. 근데 너 나한테 편지 또 받고 싶어서 답장 안 한 거 다 알아. 문대야, 영원히 함께해. 문대 마음이지. 문대 이런 편지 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편지가 저러면 나도 안 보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특별한 알림이 없는 걸 보니 오늘은 글렀고요. 그래도 편지는 왔겠지. 그치. 편지는 왔지. 문대한테 왔지. 그치. 거봐. 문대는 저 없이 못 살아요, 여러분. 문대야. 헤이 식섭. 사실은 나 말이야, 요즘 슬럼프가 온 것 같아. 그럴 땐 기분 전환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너한테 메시지를 쓰는 건데 벌써 슬럼프가 다 날아간 것 같아. 야호, 고마워. 이거 봐. 내가 이런 존재야, 문대한테. 봤어요, 여러분? 슬럼프를 날릴 수 있는 존재. 메시지를 쓰기만 해도 슬럼프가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존재. 내가 이런 존재야, 문대한테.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이런 존재가 돼보신 적 있으신가요? 문대야, 이 녀석 슬럼프가 있었구나.
분이스관계 잘 알겠습니다.
그런 것쯤 아무렇지도 않게 이겨낼 수 있지 않냐?
식섭한테
아이고, 나도 모르게 그만 너의 말투를 흉내내버렸네. <laughs> 나도 문대 너를 생각하니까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느낌이야. 이게 동물과의 유대지. 또 누가 편지를 보내줬지? 야곱이가 편지 보내줬네. <laughs> 식서봐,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메시지 카드를 보내. 너 어제 저녁에 뭘 먹었니? 집에서 좋은 냄새가 나더라. 같이 먹고 싶은 야곱이. 와, 또 편지 누가 보내줬지? 젤리한테 답장이나 써줘야겠다. 항상 나한테 편지 써줘서 고마워. 수신함에 새 편지가 오면 엄청 설레고 기분 좋은 거 알지? 혹시 문대인가? 혹시 뽀얌님인가? 하고 말이야. 근데 젤리 편지가 와있네? 난 정말 행복한 마을 대표야. 저 젤리 엄청 좋아해요. 친해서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 거예요. 뭔 느낌인지 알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는 효 젤리도 아니고 눈알 젤리도 아니고 지구 젤리도 아니고 틱톡 젤리도 아니고 지렁이 젤리도 아니고 식서바 그런 못섬의 젤리야.
젤리 눈 감아.
젤리 사랑해.
내 머리 깎아라.
그리고 루즈도 되게 많이 보내줬어. 루즈한테도 답장 씁시다. 그리고 야곱이한테도. 그러고 보니까 곰비 저놈 자식은 한 번을 보낸 적이 없네. 루즈야.
키키키키.
막상 편지를 쓰려니 할 말이 없네. 너의 충동구매 편지 잘 봤단다. 나의 충동구매는 마일섬에서 <laughs> 너를 데려오게. 역시 계획 구매보다는 충동 구매가 진짜인 것 같아. 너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지만 너를 만난 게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 같아.
이걸 이렇게 포장하네?
충동 구매 forever. 그 다음에 야곱이한테도 답장해줘야지. 야곱아, 나 어제 집에서 <laughs> 야채곱창 시켜 먹었어. 그러니까 꽃지한테도 안 보낸 듯? 아, 우리 섬 편애로 가득하구나. 진짜 친한 애들랑만 친하네. 일단 곰비. 곰비는 보아라. 곰비야, 너는 주민이 됐으면 주민 대표한테 편지도 보내고, 응? 잘 지내나 못 지내나 아주 이렇게 얼굴도 좀 비추고 지내야지. 아주 그냥 혼자 마을회관 앞에서 뛰어다니더라. 곰비가 뛰어다니게 되어 있나? 문대 말고는 다 달리기 금지야. 잘 알아둬. 그 다음에 실바나님. 실바나님, 실바나 우나나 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실바나님이 우리 섬에 오고 우리 섬에는 정말 행복한 기운이 넘쳐 난답니다.
실바나는 실버가.
가식이냐고요? 조금요? 아무튼 친해졌으면 좋겠고요. 뽀얌님 말씀은 따라하지 않는 걸로 합시다. 다 보냈나? 아, 꽃지한테 안 보냈구나. 꽃지님 편지를 <laughs> 너무 많이 써서 할 말이 없네요. 누구한테 썼냐고요? 뭘 그리 꼬치꼬치 캐물어요. <laughs>
에이씨, 왜 저래 진짜.
민트야, 너를
벌써 저에게
아직 문대한테.
처음, 너는 당돌하게 도박을 하자고 했지. 도박을 해서 내가 이기면 네가 이사 오는 걸로 우린 카드 도박을 했었지. 그날 이후로 나는 도박 중독이 되어 폐인이 되었단다.
편지 뒤에 반창고 못.
내 인생 돌려내. 어? 답장 온 건가? 와, 애들 답장 다 해줬어. 와, 심지어 문대는 그냥 먼저 보냈네. 와, 누구 거부터 읽지? 누구 거부터 읽지? 와, 이 맛에 마을 대표하는 거 아니겠어요? 얘들아 고마워 진짜. 메시지 카드 보내줘서 엄청 기뻤어. 평소엔 아무렇지 않은 말들도 이렇게 글자로 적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달라지는 것 같아. 젤리야, 봄. 루즈. 마음이 담긴 메시지를 읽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책상 앞에서 앉아서 열심히 답장을 쓰다 보니 벌써 한밤중이 돼버렸지 뭐야. 내가 너에게 보내는 팬레터야. 루즈. 아, 어쩌면 이렇게 편지를 예쁘게 보내줄까? 보내주신 메시지 카드를 몇 번이나 다시 읽었는지 몰라요. 당신의 마음에 감동받아서 저도 카드를 써보네요. 읽어주시면 기쁠 거예요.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눠요. 오. 곰비. 새삼스레 메시지 카드를 받으니 쑥스럽긴 했지만 기뻤어. 글재주 좋은 너를 본받아서 지금 내 마음 나름대로 글로 표현해볼게. 내 마음 잘 전해졌을까? 곰비 이 녀석 메시지 카드는 굉장히 잘 쓰는걸? 말은 퉁명스럽게 하지만 진심이 느껴지는 그런 편지인걸? 다들 정말 따뜻하다. 아! 실바나? 꽃이랑 편지 내용도 똑같잖아. 문대 왔니? <laughs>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얼마 전에 철인 3종 경기에서 염원하던 금메달 땄거든? 근데 시상대에 올라가는 순간에 굴러 떨어져서 눈이 떠졌지 뭐야? 젠장, 이게 다 꿈이었다니. <laughs> 젠장, 이게 다 꿈이었다니. <laughs> 젠장. 역시 우리 문대. 이게 문대예요, 여러분. 클래스가 다르죠? 이게 우리 문대 클래스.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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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꿈이었다니.